오늘은 토익으로 이제 영어 특기자를 준비하는 방법에 관해서 말씀드릴게요. 영포자였잖아요. 근데 토익으로 영어특기자 전형을 해서 이제 학교에 입학을 하게 되었는데, 여러분들도 충분히 누구나 다 할 수 있지만 요새는 그 비율이 되게 적어졌음에도 불구하고 뽑는 학교들이 있거든요. 이런 학교들은 이제 토익으로 대학을 갈 수 있는 대학교들인데요. 뭐부터 해야 되는지 막막하실 고3 학생들 분들께 되게 유용할 거예요. 서류 제출은 주로 9월 초까지만 받게 되더라고요. 여러분들도 자세히 하나하나 원하시는 대학교의 입학 요강을 참조하실 것을 이제 부탁드리는데요. 스터디하면서 제가 부족한 부분은 선생님 혹은 멘토들의 조언을 받았고, 다른 사람이랑 비교를 해보면서 내가 지금 어떤 것이 문제가 있었는지, 어떤 것이 부족한지 이것을 객관적으로 평가할 어떤 게 있어야 되기 때문에 저는 무조건 스터디를 추천을 하고요. 아니면 학원도, 스피치 학원도 추천드리고요. 너무 비용이 막막하다 싶으면은 제 카페에 올려놨거든요. 면접 준비하는 유형들. 그래서 이런 것들 주로 보시고, 왜 여기에 지원했는지, 그리고 왜 이과에 지원했는지, 왜 이 학교인지, 왜 나를 뽑아야 되는지 이런 것들도 준비를 했고요. 자기소개는 무조건 준비를 했어요. 그러니까 되게 독창적으로 저는 했던 것 같고요. 저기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하면서 제가 막 애드립도 하고 막 그랬거든요. 간절함을 되게 비춰주셔야 된다는 거. 저는 이제 높은 학교를 썼기 때문에 900점 후반은 나와줘야 된다고 생각을 하지만, 이런 학교들은 800, 900점도 가능하니까요. 전략적으로 지원을 하실 것을 추천드리고요. 저는 무조건 기출문제를 꼭 다 정리해서 대비해서 가실 것을 무조건 추천드립니다. 아무래도 이런 비용들이 너무 비싸기 때문에 카메라를 통해서 답변을 어떻게 얘기를 하고 있는지 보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사실 영어 특기자라고 해서 많은 것을 물어보진 않지만 기본적으로 영어는 저는 외우면서 딱 이렇게 speaking을 했거든요. 그래서 외워갔었는데 딱 그 문제가 딱 나왔어요. 정말 자기가 외운 거는 무조건 잘 답변할 수 있게끔 이렇게 연습을 많이 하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간혹 이제 시사상식을 묻는 학교들이 몇 있기 때문에 그 팁을 알려드리자면, 네이버 시사상식 그 홈페이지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주간 조회순위나 뭐 최신순위나 가나다 순위나 아니면은 이런 사전들이 다 있기 때문에요. 한 번씩 한 번씩 읽어주시고, 그리고 신문은 매일매일 최소 5지문 이상을 이렇게 볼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너무 막막하지만 진짜 몇 달만 빡 하면은 될 수 있는 게 영어 특기자 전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거든요. 저는 아예 토익과 면접으로 간 케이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전략적으로 어떻게 하면 내가 이 수준에서 갈 수 있는지 그것을 객관적으로 평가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오늘도 영상이 유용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눌러주시고요. 면접 자료나 혹은 학업 계획서나 혹은 자기소개서를 다운받고 싶으시다면 mindytv 카페에 꼭 들어가 보세요.